오늘은 설날인데 집에 안 가시고 어떻게 다 계셨네요. 예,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가족과 화목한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일본 영혼들이 주께 돌아왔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품고 있는 생각과 말이 우리 불신자들에게 마음문을 활짝 열게 할 것이고 복음으로 전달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따라서 믿음은 반드시 이깁니다. 한 교회의 목회자이고 크리스찬으로서 신앙의 양심을 가지고 있는 제가 일부에서 오늘 또 한 5분에서 10분 정도 현재 일어나고 있는 정국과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두 가지 세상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는 영의 세계가 있고 하늘의 세계가 있고 하나는 이 땅의 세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있는 것을 쫓으라고 말씀하셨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의 뜻과 계시를 따라 인도받는 믿음의 무리이고 이 세상 이론과 사상은 인간의 이성과 감정으로 이론으로 정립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눈에 보이는 것 넘어 보이지 않는 세력과 보이지 않는 영적인 흐름이 어떻게 가는지를 분별하고 지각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게 쉽지는 않아요. 왜냐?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성과 지각으로 분별할 수 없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에베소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땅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한 것이라. 아멘. 그러므로 영적인 싸움은 분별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분별은 인간의 이성과 지식과 지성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의 계시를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도록 겸손한 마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내가 들은 게 아닐 수도 있고 내가 오래 들은 게 아닐 수도 있고 내가 맞다고 생각했던 것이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혼란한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과 제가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8세기에 나왔던 칼 마르크스의 공산당 선언, 공산당 사상 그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공산주의 유령이 유럽을 휩쓸고 있다. 이 공산주의 유령이라고 그래요. 유령은 영입니다. 영. 그냥 쓴 말이 아니에요. 아, 영적인 것이구나. 그러면 여러분 동구권 그리고 러시아도 마찬가지고 1990년대에 구소련과 공산당 국가들이 쓰러지게 되어지면서 공산주의 유령은 사라졌느냐? 사라지지 않았어요. 유령입니다. 유령은 끝까지 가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전까지는 공산주의 유령이 다 흘러가는데, 그러려면 여러분 그걸 알려면 200년, 300년의 역사 속에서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진화론적인 관점에서 어떻게 역사를 바라보고 해석하고 있는가에 대한 연구가 필요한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생업도 바쁘고 다 연구하기 바쁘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하단 말이죠. 제가 오늘 이 시간에 또 그걸 다 할애할 수는 없어요. 짧은 시간이지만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간단한 통찰력 메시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현실에 기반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현실 기반하에서 땅과 떨어지지 않고 이 땅에 있는 현상과 상황들을 어떻게 말씀과 믿음의 기준으로 볼 것인가가 아주 중요합니다. 지금으로부터 20년 전에 제가 신학생 때 그때 대전에 내려갔었습니다. 대전에 내려가서 저희가 시위를 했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수측 교단의 장자 교단을 불리는 그런 학교였는데 그때 수백 명의 학생들이 내려가서 시위를 한 이유는 교단 어른과 선배들이 금권하고 이권이 연결되어져 가지고 어떤 특정 이단 교파의 교회와 그쪽 세력들을 보수 교단에 영입하고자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져서 절대 이건 기독교인의 양심과 도덕과 진리에 비춰서 이것은 아니다 라고 하는데 어른들이 잘 듣지 않아서 그때 청년들이 나가서 외치면서 시위를 했을 때 우리 교계의 어른이신 지금은 작고하셨지만 우리 사랑의 교회 옥하는 목사님께서 그때 보디가드 2명을 대동하고 우리가 시위할 때 한 번씩 왔다 갔다 하셨어요. 그 보디가드가 있는 이유는 이게 여러분 어둠과 흑암은요 그 모습 보고 알 수 없습니다. 언제 이제 폭력 사태가 일어날 수 있고 이권과 권력이 들어갔기 때문에 같은 종교 기독교 목사님 혹은 타이틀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악령이 침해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영적인 것이 순식간에 악이 될 수도 있고요. 악한 것이 회개하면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뭐 그런 모를 일이에요. 그런 삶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상황 때 그때 우리 옥하나 목사님이 그때 몸도 그렇게 편찮으시고 그랬었는데 그때 우리 저희 청년들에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자기가 미안하다고. 기성세대로서 자기가 미안하다. 너희들 이렇게 추운데 나와서 시위하게끔 해서 자기가 미안하다. 그 역할을 못했다고. 그렇게 나가는 그 노 목사님의 뒷모습을 보면서 저는 참 힘을 얻었고 참 감사한 것은 뭐냐면 그때 넘어가지 아니하고 진리와 양심에 따라 교계 어른들이 뜻을 거두고 어느 정도의 마지노선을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나누고 싶은 얘기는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흐름은 계속해서 지나가지만 그 뒷면의 얘기를 볼 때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늘의 나라와 땅의 나라는 보는 가치 기준이 다릅니다. 하늘의 나라는 하나님의 계시고요. 땅의 나라는 인간의 이론입니다. 인류가 멸망해가고 악한 일로 치달으면 치달을수록 나타나는 가장 큰 두 가지 위기 특징이 있는데 하나가 뭐냐면 윤리와 도덕의 위기입니다. 윤리와 도덕이 파쇄하고 나빠지면 질수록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알만한 기본적인 규칙이 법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십계명이 법의 기초입니다. 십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계명 안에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원리가 들어있는데 그 계명과 윤리와 도덕을 우리가 지키지 않으면 않을수록 하나님의 가르침을 이해할 수 있는 지각이 무감각해집니다. 그래서 마귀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은 어떻게 하냐면 끊임없이 윤리와 도덕의 감각을 무디게 만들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술, 돈, 쾌락, 돈으로 사람을 매수하거나 이방 신상을 섬기게 하거나 혹은 동성애를 하게 한다든가 간음을 하게 한다든가 마약을 먹게 한다든가 폭력을 저지르게 한다든가 하는 이런 일들을 계속해서 저지르면서 그들이 결국 하나님을 알 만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가르침과 지식에서 멀어지도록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수백 년 동안의 어둠의 세계의 히스토리고, 그 다음에 그것을 가장 효과적으로 빠른 시간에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뭐냐? 그것이 바로 법률과 그리고 사법부의 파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공산당 혁명, 마르크스 혁명 그 사상이 펼쳐지고 난 다음에 파리에서 파리 민원이라는 공산당 사회주의 정부 정치가 처음 들어서게 됐고, 한 2개월인가 3개월 정도 하다가 나중에 진압을 됐고, 그것을 표본 삼아 여러분 아시겠지만 붉은 혁명, 10월 혁명이 일어나게 되었고 엄청난 사람이 그때 죽임을 당했고요. 그럼 여러분 잘 아시는 중국 마오쩌둥에 의해서 엄청난 사람이 죽임을 당했고, 문화혁명 때도 수백만, 전체 따지면 거의 1억 명 가까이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것의 모체는 뭐냐면 과학 진화론에 기초한 진화론 물질주의 사관이에요. 그게 뭐냐면 정신과 인권과 생명 존중보다는 물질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목적을 위하여서 얼마든지 생명을 처치할 수 있는 그런 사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죽었고, 여러분 잘 아시는 6.25 전쟁도 그 동일선상에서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공부하고 역사를 살펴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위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1945년 이후에 그때 여러분 칼 마르크스 사상의 위치에 입각하여서 러시아가 2차 대전 이후에 그 원자폭탄 터지기 전에 이미 여러분 그들은 마지막에 참전해가지고 북조선에 들어오게 되었고요. 남조선 같은 경우는 미국이 차지하게 되었는데, 결국 나중에 휴전선이 거치고 38선이 거치고 난 이후에 러시아 공산주의 혁명 사상가들이 김일성을 위시하여서 결국은 전쟁을 일으킨 것이 6.25 전쟁입니다. 그때 최후의 보루 수많은 대륙에 있는 세력들이 다 공산이 됐지만 마지막 딱 하나 해양 자유민주주의 체제 가운데 남은 나라가 바로 남한 자유 대한민국이고, 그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누구냐? 기독교인이었고, 기독교 양심과 도덕을 가진 사람들이었고, 북한에서 탈북해가지고 남쪽으로 월남한 사람들, 그중에 한경재 목사님도 있었고, 그리고 북한 공산주의에 의해서 가족을 잃었던 김준곤 목사님이라든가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 그 독립운동가들 중에도 수많은 기독교 유신론자들이 그 역할을 감당했었습니다. 그때 거의 90% 가까이, 80%, 90% 가까이가 공산주의 좋다고 무지한 가운데 있다가 그 소수의 선각자에 의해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미군이 참전하게 되면서 유엔군이 참전하면서 우리나라가 풍전등화에 의해서 북한의 길로 갈 것이냐 아니면 자유시장경제체제로 갈 것이냐, 그때 판가름이 났고, 그로부터 지금 거의 80년이 지났습니다. 2025년. 지금이 제2의 위기입니다.
그 위기의 핵심이 뭐냐? 바로 법의 정치화와 구번 판결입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 윤리와 도덕이 파쇄되어지는데 가장 최고의 방법은 뭐냐면 판결에 의해서 불법이 합법이 되어지고 불의가 의가 되어지고 죄가 죄가 아닌 것이 되어지는 최고의 판결이 뭐냐면 결국은 사법에 의해서 정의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법이 무너지고 매수가 되어지고 구원 판결이 되어지면 그게 뭐예요? 이 세상은 마지막 시대로 접어드는 것이고 결국 그 나라 문명에 파괴된다는 것은 자명한 위치입니다. 동성결혼이 합법화되죠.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으로서 동성결혼 합법화되었습니다. 마약 합법화된 나라 보십시오. 마약이 합법화됐다는 게 뭐예요? 죄가 아니란 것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죄였어요. 죄는 죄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죄는 죄가 아니라고 인본주의 사상이 판결을 내린 게 구번 사법부의 판결인 거예요. 그래서 판사를 매수하거나 판사들이 세력을 이루어서 그들의 사상을 이룬 게 뭐냐면 바로 인본주의 사상의 최고점, 바로 사법부의 타락, 사회의 타락이 연결되는 것입니다. 낙태, 영아살해, 간음, 동성결혼, 이것이 법원에서 꽝꽝꽝 넘어지는 순간 죄가 아니다라고 윤리와 도덕이 파괴되는 것이 자명한 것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김영삼 대통령 때 사법 군에서의 하나회가 있었습니다. 12.12 사태 일으킨 장본인들이죠. 그때 전두환을 위시한 수많은 간부와 장성들이 그때 대부분 숙청이 되거나 계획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사법부의 카르텔은 어떠냐, 우리법 연구회라든가 국제인권법 연구회 집단과 체제들입니다. 이들이 헌재와 대법이라든가 사법부에 점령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법부가 정당하고 공평한 판단을 이루기 위해서는 법에 의한 지배가 되어야지 소수 세력을 위한 법을 통한 지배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법의 가장 최초의 가치는 입법, 행정, 사법의 분리이고 그것을 가장 감시하고 사람의 눈치, 국민들의 눈치를 보도록 해야 되는 것이 국민의 마땅한 권리입니다. 근데 국민 눈치 보지 않고 그들이 권력을 마음대로 이룬다라면 그건 뭐예요? 기독교인들이 눈이 멀어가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이 빛을 얘기해야 되고 양심을 얘기해야 되고 정의가 무엇인지 얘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이 두 가지 기억하십시오. 지금 현재 탄핵 정국, 계엄 정국 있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 결국은 부정선거입니다. 부정선거가 있냐 없냐를 떠나서 부정선거는 있어서는 안 되죠. 이건 정치 문제가 아닙니다. 진보와 보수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치 여야의 문제가 아닙니다. 빛과 어둠의 문제이고 진실과 거짓의 문제입니다. 자, 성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4절에 보면 하나님에 따라 지음받은 새로운 피조물이 반드시 가지고 있는 본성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의와 거룩과 진실함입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함 안에서 창조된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러므로 거짓을 버리고 각자 자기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라. 거짓을 버리고 진리를 말하라. 거짓에 대해서 찜찜하고 실수를 할 수 있지만 찜찜하고 잘못됐다는 것을 회개하고 진리를 말하는 것이 기독교인의 양심입니다. 이건 정치 문제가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 4050 세대 잘 들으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은 기성세대입니다. 여러분 자식과 여러분 손주 손녀 세대에게 어떤 사회, 어떤 정치체제, 어떤 운동장을 여러분 만들어줄 것인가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은 책임이 있습니다. 이번에 전한길 씨가 여러분 아시겠지만 노사모입니다. 그분이 이번에 연설 때 나와서 울어요, 울어. 왜? 자기가 기성세대로서 우리 윗세대 부모 세대들이 그렇게 문화유산을 남겨주었고 우리나라 경제 발전할 수 있도록 정치와 자유와 이 모든 경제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그런데 이 나라가 상식이 무너지고 법치가 무너지고 특정 세력에 의해서 전유물이 된 이 세상 시스템을 보면서 자기가 너무 가슴 아프다고 하면서 통렬하게 외치는데 기도하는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울어요. 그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애국가 1절 가운데 여러분 후렴구 가운데 하나님이 보호하사, 그 하나님이 누군지 아십니까? 우리 하나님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 지구상 가운데 거대한 해양 세력 가운데 미국 다음으로 우리나라가 두 번째 어찌 보면 기독교 입국 헌법을 가지고 태어난 나라입니다. 본질을 보셔야 돼요. 기독교인들은 양심이 있습니다. 뭐요? 거짓은 거짓이라 말하고 참은 참이라고 말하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분별력, 숙고하는 자세입니다. 숙고하는 태도, 판별력. 이 판별력은 대상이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카멜레온처럼 전법이 왔다 갔다 성동격서 온갖 방법의 모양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영적 계시와 성령 안에 인도가 받지 않고서는 분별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목자로서 책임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걸 여러분들에게 방향점을 제시하지 않는다면 저도 직무유기고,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성령의 양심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사실을 사실대로 말한 부분들은 아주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항상 키워드는 두 가지만 생각하세요. 하나는 뭐냐? 부정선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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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없었다라면 없다라는 것이 증명되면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 자녀, 여러분 다음 세대 인생을 판가름해야 될 것입니다. 선택은 오늘날 가장 기성세대, 20대부터 50대, 60대 저와 여러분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정선거를 있든 없든 간에 있다라면 죄라고 판별을 해야 되고 없다라면 무죄라고 얘기해야 되고 있는데 무죄라고 하면 그거는 사법부가 오염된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법부에 대한 판결과 정확하게 사법부가 판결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끼 눈을 뜨고 성령의 양심을 가지고 외치고 고백하고 선포해야 됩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양심이고 우리 안에 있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자, 영상 두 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줘도 안 믿는 사람들은 더 이상 얘기할 수 없습니다. 한번 보십시다.
중앙아프리카의 콩고 민주공화국 사람들이 오늘 우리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항의 방문했습니다.
어떤 회사가 국제기구인데요.
자기들 나라의 부정선거를 막아달라는 건데 왜 우리 선관위를 찾아온 건지 그 이유를 권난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민간 국제기구인데 대한민국을 거점으로 하여 아프리카와 아메리카 수많은 나라의 부정선거 시스템을 수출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2013년 10월 설립한 세계선거기관협의회 AUM이라고 합니다.
헌재 재판에서 그 나라 실명이 나옵니다.
그 AUM이 키르기스스탄, 콩고, 볼리비아, 남아공 등 여러 나라에 한국의 전자개표기를 보급했는데 그 나라의 선거에서 부정 의혹과 폭동이 일어나고 재선거로 결과가 뒤집히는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전자개표기 때문이라는 원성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그들 나라들은 대부분 중국의 일대일로 주변 국가들이고 중국이 중국의 국익을 위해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는 나라들입니다.
굳은 얼굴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찾은 콩고 민주공화국 시민단체 회원들. 한국 회사 이름을 대며 목소리를 높입니다.
Faire savoir à le système que si jamais il y a un problème au niveau de notre pays, à cause de ces machines-là, le système va aussi avoir une responsabilité.
AWeb이라고 밝혀졌습니다. 우리나라 인천 쪽에 있습니다.
콩고 민주공화국은 중앙선관위가 설립한 세계선거기관협의회의 소개로 지난해 말 국내 업체와 10만 대 1,700억 원 규모의 전자투표기기 계약을 맺었습니다.
Ezali likambo ya contrôle. Eza kaka machine ya ko imprimer.
이 전자투표기 때문에 오는 12월 대선이 부정선거가 될 거란 항의입니다.
Vote avec touch screen. Ils ne savent pas comment écrire. Le système de notre gouvernement.
다음 영상은 우리나라 선관위에서 직접 새벽에 봉인지 떼고 이상한 투표함에 투표지를 넣는 장면입니다. 이런 영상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지방선관위도 있고요. 나와도 나와도 사법부가 꼼짝도 안 합니다. 왜 꼼짝도 안 할까요? 그리고 이런 얘기합니다. 사소한 실수. 여러분, 선관위에서 사소한 실수를 사소한 실수로 얘기하는 게 뭐예요? 위법을 합법화시키는 것입니다. 기울인 운동장을 정의화시켜버린 것이고, 그게 뭐예요? 사단의 계략입니다. 여러분들 깨어있으셔야 돼요. 기독교인들 기도해야 됩니다. 이건 여야 문제 아니고 정치 문제가 아니에요.
뒤집어지면 안 됩니다. 영적인 문제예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땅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한 것이다. 그 핵심에는 공산주의 유령 있었고, 그 공산주의 유령을 받들어서 쓰이는 대리인이 누구냐면 가장 큰 세력은 중국 CCP 공산당이고, 그 1대1로의 영향력 속에 있는 모든 나라의 선거가 다 문제가 있어서 지금 난리입니다. 근데 대한민국 언론, 사법, 입법 모든 분야에서 동일한 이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서 지금 여러분의 눈과 귀를 막고 있기 때문에 보통 우리 레거시 언론이라고 부르죠. 레거시 미디어, 레거시가 뭐냐면 과거의 유산이라는 의미입니다. 주류 매체. 그 레거시 언론이 다 말하지 않는 것을 오늘날 그 대체로 나온 게 바로 유튜브 유선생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가짜 뉴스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뉴스도 많습니다. 그래서 1인 미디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가장 그것을 접하고 논리하고 검증하고 생각해보고 했던 20대, 30대가 깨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50대, 40대보다도 2030들이 이것들에 대해서 깨어 울분을 토하면서 진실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은 편입니다. 특별히 4050 저와 우리 같은 세대 여러분들, 여러분 깨어있으셔야 됩니다. 깨어나셔야 됩니다. 영적인 것입니다. 깨어나셔야 돼요. 정치 뉴스 안에서 왔다 갔다 혼미하지 마십시오. 세 가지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정선거 있다. 조사해라. 정상이에요. 부정선거 없다. 조사해라. 정상이에요. 조사도 하지 말고 말도 하지 마라. 이건 99.99% 범인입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도끼 눈을 뜨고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를 따라 어떻게 양심을 가지고 행동해야 될지, 집회도 나가시고 댓글도 다시고 투표도 잘하시고, 선택은 누구냐? 유권자들에게 있고 국민에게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누구냐? 이 땅을 하나님의 말씀과 양심으로 심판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는 겁니다. 한번 고백합시다. 내가 재판관이다. 이제 그 말씀을 오늘 여러분이 이제 알게 될 거예요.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비전에서, 지난주 원래 제가 비전 설교 좀 하려고 했는데 기도의 두 번째 메시지 했고요. 오늘은 모두는 나누지 못하겠지만 시간 안에 여러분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비전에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길과 진리는 예수님이십니다. 마귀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킵니다. 마귀의 사상과 마귀의 사상을 따르는 대리인을 통해서 이 세상 정사와 권세를 통해서 양심 있는 자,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을 지옥불로 혹은 파멸시키는 것이 이 세상 마귀의 역할입니다. 우리의 표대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의 기준은 진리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숙고하고 분별하셔야 됩니다.